송원재TV 시작합니다. 이준석, 국민의힘의 이준석에 대해서 비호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그런데 이준석의 말이 수위가 점점 높아지면서 이제는 분탕질, 난동 수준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준석으로부터 등을 돌렸습니다. 홍준표도 그렇고 오세훈도 그렇고 주호영도 이제 2, 3일 전부터는 이준석에 대해서 수위를 넘었다. 이준석이 독재자처럼 군림하고 있다. 자신이 모든 것을 재단하고 자신은 뭐 잘못은 하나도 없고 모두 남 탓으로 돌리고 있다. 공격하고 있고, 권성동도 이준석과 타협점을 모색하던 자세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이제는 이준석으로부터 등을 돌리는 선을 긋고 있습니다. 아직도 그런데 이준석에 대해서 비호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내에서 대표적인 사람이 최재형, 하태경, 조해진입니다. 계속 방송에 나오거나 SNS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을 품어야 한다. 하태경 같은 경우 이준석이 복귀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둬야 한다. 전당대회를 내년으로 해서 이준석이 복귀한다면 이준석의 복귀 가능성, 전당대회 출마 가능성을 열어둬야 한다. 조해진 같은 경우에는 윤리위에 대해서 이준석을 왜 징계하느냐, 경찰 조사 중인데 왜 징계를 하느냐, 추가 징계를 하겠다라는 것에 대해서도 당을 더 어려운 곳으로 수렁으로 밀어넣는 꼴이다라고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준석을 비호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준석을 비호할 수도 있습니다. 뭐 개인적인 이해관계 또는 뭐 정치적인 지향점에 따라서. 그런데 지금의 이준석은 이준석의 말의 수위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에 가까운 비방을 늘어놓고 근거 없는 이야기들 계속 주장을 하는, 이준석이 그 재판부에 냈다라고 하는 탄원서, 부끄러움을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탄원서에 이준석이 한 말이 윤석열 대통령을 뭐 절대자라고 하면서 당내 민주주의를 짓밟는 신군부의 비유를 하고, 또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이 자신에게 회유해 왔다. 그러니까 뭐 이준석이 대표직에서 사퇴를 하면 윤리위 문제도 해결하고 경찰 조사 문제도 해결하고, 이런 이야기들, 이 근거 없는 이야기들입니다. 정치권에서 흔히 타협점을 모색하는 과정에서 누구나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게 이제 근거가 있으려면 실체가 있어야 합니다. 도대체 지금 국민의힘에 누가 경찰 수사, 윤리위, 징계 부분을 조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실체가 없고 근거가 없는 이런 주장들을 이준석이 하면서 분명하게 이준석이 자기 생각을 내비친 겁니다. 윤석열 정부와 자신은 반대다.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바라지 않는다. 윤석열 정부와 전혀 자신은 반대되는 길을 가겠다, 정치적으로. 라는 뜻을 분명히 밝힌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재형, 하태경, 조해진이 말은 뭐 이렇게 합니다. 이준석의 말의 수위가 너무 험하다. 문제가 있지만 그래도 이준석을 뭐 안고 가야 하고 이준석이 전당대회에 출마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주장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의도는 어디에 있느냐? 개인적으로 뭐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계속 이준석을 비호하는 것은 겉으로는 뭐 이게 좀 더 합리적이고 당의 외연을 넓히고 당의 민주주의 포용력 뭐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지만 핵심은 이준석이 이야기하는 윤핵관, 당이 윤핵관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것, 권력투쟁. 권력투쟁은 뭐 언제나 있죠, 정치권에서는. 이 권력투쟁에서 윤핵관이 전횡하는 것을 막아야 하기 때문에 이준석은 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이렇게 이준석을 비호하는 쪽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뭐 정치적인 합리적인 해석 아니냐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서 보름 전도 아니고 지금 이 시점에서 이준석을 비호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으냐라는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법적인 것입니다. 이준석에 대한 경찰 수사입니다. 성상납 부분이 있고 증거인멸 부분이 있고 무고죄를 범한 부분이 있습니다. 성상납 부분이 지금 경찰 이제 이준석을 소환해서 조사를 하게 될 텐데 그게 소위 공소시효에 걸린다면 증거인멸은 또 어떻게 할 겁니까? 무고는 어떻게 할 겁니까? 경찰 수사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과정에서 이준석에 대한 비호가 법적으로 논리적으로 안 맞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의 문제는, 국민의힘의 갈등 문제는 많은 뭐 물밑에서 근거 없는 이야기들, 주장들이 있지만 가장 핵심은 이준석의 윤리위 징계입니다. 당대표가 윤리위에 6개월 당원권 정지라는 징계를 받은 겁니다. 그러면서 당이 혼란 속에 빠진 겁니다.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이 법적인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최재형, 하태경, 조해진은 거기에 대한 이런 방구의 말도 없습니다. 또 하나는 정치적인 부분입니다. 윤석열 정부 초반에 친윤 의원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고 사실 국민의힘은 모두 친윤 의원이어야 합니다. 뭐 거리감의 차이는 있겠죠. 그렇지만 일단 윤석열 정부의 성공적 출발을 여당이 지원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이건 뭐 국민적인 명령이죠. 윤석열 대통령을 선거에서 국민들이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뽑은 이유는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정부의 성공을 이끌어라 라고 하는 국민적 명령이라고 볼 수 있죠. 여기에서 윤핵관, 소위 윤핵관의 전횡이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고 앞으로 당의 진로에 있어서 윤핵관을 좀 견제할 필요가 있다라는 정치적 계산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양비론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준석의 말의 수위는 욕설에 가깝습니다. 난동에 가까운 것이죠. 그렇다면 언제나 정치적 판단, 결정을 내려야 할 순간이 오면 51%의 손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준석을 버려야 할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준석을 안을 수가 없는 이준석의 행태는 그런 상황에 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이준석도 나쁘고 윤핵관도 나쁘다. 사태 해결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이준석 문제는 정리해야 하는 것이고 윤핵관의 문제는 견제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지금은 이준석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를 선택해야 하는 기로에 선 것이 정치적 의미입니다. 국민의힘의 지금 혼란은 이준석의 윤리위 징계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혼란을 접기 위해서 어떤 길을 가야 할 것이냐라고 판단, 정치적인 판단을 할 때는 51%가 이준석에게 책임이 있다면 이준석에게 책임을 묻는 선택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처분 신청, 이준석에 대한 가처분 신청이 이례적으로 다음 달까지로 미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법원도 결정하기가 힘들겠죠. 이게 어느 쪽이 유리하냐? 법원이 뭐 많은 것들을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점검해야 하기 때문에 늦어진다. 헌법, 법체계 전체를 들여다봐야 한다. 뭐 그런 쪽이라면 이준석의 손을 들어줄 수도 있다. 그게 아니고 법원이 지금 국민의힘이 이 문제를 스스로 좀 헤쳐나갈 시간을 벌어주고 있다. 또 법원이 가급적이면 정치권의 그 자율성 부분을 침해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다. 이런 부분이라면 지금 주호영 비대위의 손을 들어주고 있다. 주호영 비대위의 손을 들어주는 쪽이 좀 더 크다라고 보여지지만 뭐 어떤 상황이든 법원이 이렇게 시간을 주면 국민의힘은 빨리 추슬러서 당을 안정된 모습으로 가야 합니다. 그러려면 이런 쓸데없는 이준석 비호에 대한 논란보다는 법적인 것도 있었고 정치적으로도 빨리 이준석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당이 안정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가처분 신청 부분도 그렇지만 전당대회도 그런 것입니다. 왜 전당대회를 일찍 열어야 하느냐? 가급적이면 아무리 늦어도 올해 안으로 열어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민주당은 지금 이재명 당대표 체제로 이제 이번 달 말 28일이면 굳어집니다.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 체제에 맞서서 국민의힘이 비대위 체제로 맞설 수 있느냐? 국민의힘도 제대로 된 당 지도체제를 만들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이재명은 계속해서 윤석열 정부를 직접 공격하게 될 것이다. 하루라도 빨리 전당대회를 열어서 당 지도체제를 구축하는 것이 맞다. 이건 뭐 윤석열 대통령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실 오래전부터 이야기해 왔던 것이고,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말을 했느냐 안 했느냐 또 논란이 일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간접적으로 오래전부터 밝혀온 내용입니다. 당이 빨리 안정을 찾아야 한다. 그걸 뭐 논란을 하고 말고 할 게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 주호영도 생각이 많이 바뀌고 있는데 12월부터 시작해서 1월 말이나 2월 초에 뭐 당대표를 뽑는 걸로 하자. 그러면 좀 더 땡겨도 됩니다. 12월 당대표를 뽑는 걸로 해도 큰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전당대회에 이준석이 출마할 가능성을 열어두자. 이준석이 출마를 하겠다면 그게 상식 아니냐. 하태경, 조해진이 계속 주장을 하는데, 왜 전당대회 시기를 이준석 때문에 조정을 해야 합니까? 이준석 어떤 개인이 전당대회에 출마를 하겠다라고 하는 그 가능성, 기회를 열어주는 것이 상식이라면 어떤 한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전당대회 시기를 조절하지 않는 것도 상식인 겁니다. 이준석 때문에 당에 혼란이 생기고 지금 이 비상사태가 생겨서 조기 전당대회를 해야 한다면 이준석을 굳이 이번 전당대회에 출마하도록 기회를 열어주는 것이 왜 특혜라고 생각지 않습니까? 그걸 특혜라고 생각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이준석은 이번 전당대회 아닌 다음 전당대회에 출마하도록 기회를 열어주면 자연히 기회는 열리는 것이죠. 그게 왜 무슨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까? 이준석으로 인해서 당이 비상상황이 됐는데 그 비상상황을 정리하기 위해서 조기 전당대회를 하는데 왜 굳이 이준석이 출마하도록 기회를 보장해줘야 합니까? 이건 무슨 어디에서 나온 논리입니까? 윤핵관을 미워할 수 있고 윤핵관을 견제할 수 있습니다. 그 문제와 이준석 문제를 이제는 분리해야 될 때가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준석을 비호하고 있는 최재형, 하태경, 조해진은 법적으로도 이준석의 성상납 부분에 대해서 명쾌하게 자신들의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그 다음 정치적으로도 미숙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정치적으로 이준석을 비호해서 국민의힘에 무슨 도움이 됩니까? 자신의 정치적 앞으로 행보에 무슨 도움이 됩니까? 윤석열 정부의 성공적 출발, 국민의힘이 지금 이 시점에서는 그것 이상 생각해야 될 것이 뭐가 또 있습니까? 윤핵관이 그거보다 더 중요합니까? 윤핵관을 제거하는 것이 그거보다 더 중요합니까? 최재형, 하태경, 조해진은 지금 주장은 합리적이지도 않고 정치적으로도 착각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부분을 지적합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